안녕하세요. 성실한 가난한 자와 그를 무시하는 인간의 악함을 드러냅니다. 오늘 본문은 잠언 십구 장 일 절에서 십칠 절입니다. 일 절. 가난하지만 진실하게 사는 사람이 어리석고 입술이 고약한 사람보다 낫다. 가난이라는 사회적 불편함 속에서도 지혜의 가르침에 위배되는 거짓과 위선으로 재물을 모아 그 불편을 해소하려 하기보다는 오히려 정직하고 성실하게 행하는 자가 복되다는 것입니다. 가난과 대조를 이루는 어리석다 하는 단어는 원래 살이 찌고 뚱뚱해서 게으르고 동작이 느린 단어에서 유래했습니다. 가난한 자와 대꾸를 이루는 것으로 보아 부자를 상징한다고 봅니다. 입술이 고약하다는 것은 뒤틀리고 비뚤어진 이미지를 나타내서 거짓과 위선으로 가득한 사람을 보여줍니다. 삼 절. 사람이 자기가 어리석어 자기 길을 망치고는 속으로 여호와를 원망한다. 여기서 어리석다는 단어는 저급하고 죄악되며 타락한 삶으로 인한 도덕적 무지와 무능을 나타냅니다. 이와 같은 상태에 빠져 있는 사람들은 지혜를 멸시하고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된 길을 붙잡을 수도 없고 바른 교훈을 따를 수도 없어 자기 스스로 택한 불의와 패망의 길에 빠져 헤어나오지 못하게 됩니다. 그러나 도리어 그 비참한 결과들에 대해 하나님을 원망하는 모순된 모습을 보입니다. 속으로라는 것은 그의 존재와 자아 전체가 전적으로 하나님을 대적하고 있음을 강조하는 표현입니다. 오 절. 거짓 증인은 벌을 피하지 못하며 거짓말을 잘하는 사람도 벌을 피하지 못할 것이다. 재물과 친구의 상관관계를 말하는 단락에 포함되어 있다는 점에서 볼 때 여기서 거짓 증인과 거짓말 잘하는 사람은 친분관계나 물질적 이득을 위해 거짓말하는 자, 친구를 배신하는 자를 나타낸다고 볼 수 있습니다. 벌이란 단어는 법정적인 개념으로 사용되었습니다. 육 절. 통치자 주위에는 비위를 맞추는 사람이 많고 선물을 잘 주는 사람에게는 모두가 달려들어 친구가 되려 한다. 통치자라고 번역된 단어는 존귀하다, 너그럽다, 고귀하다 등으로 존귀한 신분을 가진 자일 뿐 아니라 사람들에게 베풀기를 즐거워하는 너그럽고도 관대한 사람을 일컫습니다. 비위를 맞춘다는 말은 얼굴을 어루만지다 라는 뜻으로 누군가로부터 도움이나 용서를 간절히 구할 때 사용되는 표현입니다. 관대한 자에게는 그의 도움을 구하기 위해 많은 사람이 몰려든다는 것입니다. 선물을 잘 준다는 것은 남을 향해 적극적이고 실제적으로 호의를 베푸는 것을 나타냅니다.
이것은 가난하여 친구 관계마저 끊기는 냉정한 현실 반대편에 존재하는 또 다른 현실입니다. 칠 절. 가난한 사람은 형제라도 다 피하는데 친구들이야 더더욱 피하지 않겠느냐? 그가 아무리 그들에게 말하려 해도 아무런 소용이 없다. 가난한 자에게는 아무도 없는 현실적 상황을 묘사함으로써 가난한 자를 외면하고 배척하는 인간의 이기적인 면모를 고발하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다 피한다는 말로 사람들 내면에 자리한 이기적이고 계산적인 면모를 부각시키는 것입니다. 가난한 자가 친구들에게 도움을 구하기 위해 힘을 다해 따라다니지만 그에게 돌아오는 것이라고는 외면밖에 없다는 것 또한 재물과 친구의 상관관계와 더불어 가난한 자를 무시하는 사람들의 본성의 악함을 잘 드러내주고 있습니다. 십 절. 어리석은 사람에게 사치는 어울리지 않는다. 종이 왕들을 다스리는 것은 더더욱 그렇다. 사치한다는 것은 지나침, 넘침이라는 뜻으로 여기서 재물의 넘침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럴 때 어리석은 사람은 지혜를 멸시하고 우둔하며 제멋대로 행동하는 자신의 삶의 방식이 옳은 것이었음을 떠들고 다니면서 사람들로 하여금 지혜를 멸시하는 길로 접어들도록 유혹할 것입니다. 이는 결국 자신이 어리석음을 개선할 기회를 얻지 못해 망하게 됨은 물론 다른 사람들까지 어리석게 만들어 패망을 당하게 만듭니다. 따라서 어리석은 자가 사치하는 일은 없어야 할 통탄스러운 일들 중 하나인 것입니다. 또한 통치자로서 소양을 갖추지 못한 자가 자신보다 더 탁월한 사람들을 다스리는 것도 마땅치 않습니다. 주어진 일만 했던 종이 다른 사람을 다스리고 일들을 파악하고 처리하는 데는 서툴 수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그가 높은 자리에 앉게 되면 많은 일들에 큰 혼란이 생겨날 수밖에 없으며 여러 사람들을 불행하게 만들 뿐 아니라 결국 자신도 불행하게 되기에 이런 일은 부적절하다고 금지시키는 것입니다. 십삼 절. 어리석은 아들은 아버지에게 재난이 되고 다투는 아내는 계속 떨어지는 빗방울과 같다. 재난이라는 것은 단순히 물질적인 쇠락을 뜻할 뿐만 아니라 운명의 추락을 나타냅니다. 어리석은 아들이 그 부모에게 단순히 수치를 주는 것을 넘어 그 부모를 비극으로 빠뜨린다는 뜻입니다.
고대 이스라엘의 일반 가옥은 진흙을 굳혀 햇볕에 말린 흙벽돌을 쌓아 외벽을 만들었고 지붕은 목재를 써서 들보로 하고 그 위에 나뭇가지나 갈대나 종려 잎 등을 늘어놓고 진흙을 약 삼십 센티미터 두께로 평탄하게 발랐습니다. 그 위에 방수의 목적으로 회칠을 했습니다. 그러나 아직 건축술이 발달하지 못했기 때문에 강우량이 많은 우기에는 비가 새는 일이 흔했습니다. 이렇게 새는 비는 온 집안의 근심이요 고통거리였습니다. 따라서 다투는 아내가 계속 떨어지는 빗방울 같다는 것은 고통거리인 것입니다. 낙숫물이 바위도 뚫을 수 있듯이 계속되는 잔소리에 관계도 사랑도 고갈되는 것입니다. 진실을 말하되 매정하게 말하거나 아예 입을 다물 것이 아니라 서로 세우는 법을 함께 배워야 합니다. 십사 절 집과 재물은 아버지에게서 상속받지만 현명한 아내는 여호와께 받는다. 집과 재물에 대해서는 출처를 나타내는 전치사 없이 상속물이라 표현하여 자식이면 누구나 그 아버지로부터 상속받을 수 있음을 나타내는 데 비해 현명한 아내에 대해서는 출처를 나타내는 전치사를 사용하여 그 출처를 분명히 밝힘으로써 현명한 아내를 얻는 일은 유산과 동일한 차원에 있지 않고 오직 하나님께서 선물로 주셔야지만 얻을 수 있음을 나타냅니다. 오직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삶을 사는 자가 여호와로부터 현명한 아내를 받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십칠 절 가난한 사람을 불쌍히 여기는 사람은 여호와께 빌려드리는 것이니 그가 한 일에 대해 그분이 갚아주실 것이다. 불쌍히 여기다 란 단어는 몸을 구부리다 라는 뜻이어서 단순히 동정하는 차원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실제적인 도움을 베푸는 것을 뜻합니다. 즉 가난한 자들의 실제적인 필요를 알아차리고 그 필요를 채워주는 것을 말합니다. 한 일이란 단어는 보상, 수당, 이익입니다. 이는 어떠한 일에 대해 응당 주어지는 보상을 말합니다. 이 단어를 사용함으로 구제행위는 하나님의 보상이 반드시 주어지는 것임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가난한 사람을 불쌍히 여기는 사람은 여호와께 빌려드리는 것이니 그분이 갚아주실 것이란 말은 세상 현실과 동떨어진 말이며 비웃음을 당할 수 있는 교훈입니다. 하지만 성도가 따라야 할 원리입니다. 우리 삶을 평가하는 참된 왕은 세상과 다른 기준을 갖고 계십니다.
그분은 소유가 넉넉한 것보다 그분을 사랑하고 사람을 사랑하는 삶을 제일의 가치로 여기십니다. 주님이 기대하는 삶의 의미와 가치를 품고 사는 삶이 지혜입니다. 세상에서의 안락함을 보장 못하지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입니다. 부상을 입었거나 염증이 있는 신체 부위를 건드리면 즉시 움찔하며 피하기 마련입니다. 화를 참는다고 번역한 히브리어 단어는 느긋한 얼굴을 뜻합니다. 거슬린다고 버럭 되쏘는 사람에 대비됩니다. 과민한 부위는 바로 자존심입니다. 우리는 어떻게든 자신의 영광이나 명예를 지키려 합니다. 몸은 무언가 잘못되기 전에는 주목을 끌지 않습니다. 췌장에 이상이 생기기 전에는 췌장이 어디에 있는지도 모르고 삽니다. 그런데 자존심은 매 순간 주목해달라고 아우성입니다. 죄가 우리 정체성을 변질시켰기에 우리는 은혜로 구원받고 고침받아야 합니다. 자존심이 제대로 작동하는 사람이라면 남의 냉대나 무례함을 덮어주고 되갚지 않는 행위가 영광이 된다는 것을 알 것입니다. 예수님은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이 진정한 영광입니다. 쉽게 상처받고 비판을 심각하게 받아들인다면 십자가 위에 주님의 인내를 생각합시다.